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대학원을 다니는 한 형제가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그 형제가 하는 말이 부모님, 특히 아버지의 과도한 기대 때문에 사는 게 너무 힘들다는 것이었죠. 어릴 때부터 너는 나를 닮았으니 반드시 나의 뒤를 이어 그 대학을 가야 한다 말씀하셔서 그것만으로도 힘들었는데 겨우 힘들게 아버지가 원하시는 대학교에 들어갔더니 이번에는 사법고시를 보라고 해서 시험을 여러 번 봤지만 낙방하자 또 방향을 바꿔 박사학위를 받아야 한다고 박사학위마저 못 받으면 아들도 아니라고 하는데 정작 본인은 법학에 대해 전혀 관심도 없고 하루하루가 죽지 못해 산다는 것이었습니다. 저에게 하는 말이, 목사님, 저는 사는 게 너무 재미가 없어요. 차라리 죽고 싶다는 생각이 하루에도 수십 번 들어요. 사람을 만나는 것도 싫고 아버지 얼굴을 보는 건 너무 무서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에게 아버지는 언제나 그의 편이 되어주는 든든한 아버지가 아니라 마치 죽음의 사자처럼 만나기 두려운 그에게 죽음마저 생각하게 하는 무서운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그 청년의 아버지가 아니기에 그 형제를 어떻게 도와줄 방법도 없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까지 그에게 큰 상처를 준 아버지가 자신의 잘못을 아들에게 사과하고 이제라도 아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는 것이었는데 그런 아버지라면 당연히 그렇게 하지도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형제에게 그런 말을 했습니다. 형제 아버지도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아닐 텐데 형제를 사랑하는 방법에 틀린 것 같네요. 하지만 육체의 아버지는 실수도 하고 우리를 힘들게도 하지만 우리 영혼의 아버지, 진짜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형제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셔요. 그리고 보이지 않아도 형제와 함께 계시니 힘을 내세요. 아버지도 언젠가 달라질 거예요. 세상의 모든 부모는 자녀를 사랑합니다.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을까요? 그러나 부모 역시 태어날 때부터 부모로 태어나는 것은 아니죠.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한 부모 학교를 다니거나 훈련을 받은 것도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자식의 절대적 존재인 부모가 오히려 자식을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훈련받지 못한 부모, 자녀, 가족들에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제시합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나이를 먹었다고 무시하지 말고 젊었다고 함부로 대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이 가족이나 다른 사람을 대하는 가장 중요한 태도는 존중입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에서부터 서로를 존중하는 것을 훈련하고 배워야 합니다. 아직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린아이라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내 배에서 난 내 자식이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생각이야말로 아이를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아이는 그런 생각조차도 부모님을 닮기 때문이죠. 하지만 서로가 서로를 존중해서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서로를 배려하고 그의 입장을 이해해 준다면 그도 여러분을 존중하고 사랑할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말씀했죠. 사람과의 관계도 똑같습니다. 존중해 주세요. 그러면 당신도 존중을 받을 것입니다. 사랑하세요. 그도 당신을 사랑할 겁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가장 가까운 부모 자식일지라도 남편과 아내일지라도 사랑하는 사람일지라도 함부로 대하지 말고 존중하고 배려하는 너그럽고 성숙한 마음을 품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